박정희 전 대통령은 정치적 지도자이자 군인, 그리고 다방면에 관심을 가졌던 인물로 그가 남긴 친필과 그림들은 그의 다양한 면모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유산입니다. 박정희는 서예와 그림을 통해 자신의 철학과 국가에 대한 비전을 표현했고, 이는 그가 이끈 시대의 특징적인 가치와 정책들을 반영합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은 서예에 능했고, 그의 친필은 여러 공공기관과 기념비에 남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국기태권도, 혼란 없는 안정 속에 중단 없는 전진을, 자립경제 자주국방과 같은 구호들을 비롯한 각종 문구가 그의 손길을 거친 작품입니다. 이러한 문구들은 그의 국가 운영 철학을 표현하며 국가의 번영과 발전을 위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친필은 국가의 비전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신념과 가치관을 명확하게 드러내는 중요한 흔적입니다. 예를 들어 자립경제 자주국방은 박정희 시대의 핵심 정책 중 하나로 한국의 자주성을 강화하고 독립적인 경제를 목표로 했던 그의 국가 운영 방침을 나타냅니다. 또한 1960에서 1970년대에 제작된 각종 비석들 중에서도 박정희의 친필을 볼 수 있으며, 이는 그의 지도력 아래 진행된 국가 발전을 기념하는 의미를 지닌 상징적인 작품들입니다. 박정희는 서예뿐만 아니라 그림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그린 작품들은 주로 스케치나 수채화 형식의 그림들이며 전문적으로 미술을 배운 사람이라기보다는 일반인의 수준에서 상당한 수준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아있는 소녀와 여우, 화분, 풍경 등의 작품은 그의 창의적인 시각과 예술에 대한 애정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특히 풍경과 같은 그림에서는 자연을 소재로 한 작품을 그리며 당시의 시대적 분위기나 개인적인 취향을 반영한 듯한 면모가 돋보입니다. 박정희는 미술을 전공한 사람이 아니었지만 일반인 기준으로는 꽤 수준 높은 그림을 그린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은 해병대에 대한 애착이 깊었으며 1965년에 상승해병이라는 휘호를 쓴 바 있습니다. 이 휘호는 당시 해병대사령부에 걸려 있었고 박정희가 해병대의 사기를 북돋우고자 한 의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상승이라는 글자는 그가 군인으로서 중요하게 여긴 목표 달성의 상징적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박정희는 경제개발을 위한 인프라 구축에 힘썼으며 경부고속도로 건설도 그중 하나입니다. 경부고속도로 건설을 구상한 그림은 그의 비전과 국가 발전에 대한 열정을 엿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이를 통해 그는 구체적인 경제개발 계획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며 이 도로가 한국 경제 성장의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휘호는 국내에서만 사용된 것이 아니라 외교적으로도 그 의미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1979년에 박정희 전 대통령이 쓴 신년 휘호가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에게 전달된 일입니다. 푸틴은 이 휘호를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선물로 주었는데, 이 휘호는 원래 미국으로 이민 간 사람이 판매하던 것이었습니다. 푸틴은 개인적으로 이를 구입했다고 전해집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친필과 그림들은 단순히 예술적인 작품을 넘어서 그가 남긴 국가적 비전과 정책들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서예와 그림을 통해 그는 국가의 번영, 자주성, 안정적 발전을 위한 의지를 강하게 표출했으며, 이러한 유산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